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안녕하세요, 뻐꾸기입니다. 오늘도 이제 집들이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지금 집들이 현장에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반셀프 느낌으로 한 집이거든요. 그래서 평형수는 제가 봤을 때는 한 20평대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간단하게 일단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에 살고 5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또 유튜브 채널 어메를 운영하고 있는 엄혜선 남편 문다운입니다.
네. 아, 어메가 이제 성함을 따신 거구나.
네, 맞아요. 네, 제 별명이어가지고
유튜브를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5년
5년 정도
5년 됐어요.
됐네요.
되셨고, 결혼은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결혼한 지 8년 차예요, 지금.
8년? 헉, 엄청 오래되셨구나.
네.
그리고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이 전에는 지금 올수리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여기는 셀프 인테리어를 하셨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혹시 그렇게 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네, 처음에 인테리어 업자분께서 주도적으로 하시더라고요.
네네.
이런 벽지 같은 거나 장판 색깔, 이런 다 색깔들이 처음에 와이프가 하고자 했던 색깔에서 너무 벗어나는데 처음에 뭘 모르다 보니까
아, 하우스. 네.
맞아요.
그걸 따라가게 됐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돈은 들이고 마음에는 좀 덜 들었던 거.
네. 들지 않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었는데 모든 거에 하자가 다 났어요.
네, 말씀하셔도 돼요.
샤시도 제일 좋은 거 나왔었거든요.
네네.
근데 목공 하시는 분이 밑에 타카를 잘못 들어가지고 샤시 밑에가 뚫려서 물이 한번 되게 많이 샜었고, 네,
비가 오면 이제
누수가 났는데도 누수를 계속 못 잡은 거예요.
그러면서 베란다 쪽 확장한 쪽을 1년 걸렸어요.
<laughs> 네.
그 잡는데. 그리고 화장실도 누수가 났었고, 여기 그
아, 거기 그
네.
세탁기 배관도 옮겼었는데 거기도 하자가
정도로.
네.
났었고, 그래서 밑에 집에도 되게 많이 손해를 끼쳐가지고.
네. 손에 그러면 그쪽에서 다 책임을 져줬나요?
네, 그렇게 하긴 했는데 저희 보험도 막 쓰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게 되셨구나.
네네네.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어떠셨어요? 힘드셨을 것 같은데.
저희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그 공부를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 전 과정을 머릿속에 넣어야 되니까 저 완전 그쪽으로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얼마나 걸렸어요?
2월 초에 보고 바로 결정해가지고 5월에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3개월 만에 다 하신 거구나.
3개월 만에 네, 다 준비해서.
조금 독특한 부분들이 셀프 인테리어라서 더 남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만 봐도 주방 느낌이 완전 보통의 인테리어에서 하는 주방 가구랑 완전히 달라서 일단 현관부터 지금 곳곳이 하나씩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일단 현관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중문이 없습니다. 중문이 없고 지금 커튼으로 해놨는데 커튼으로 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저희가 그 전에 중문을 했었는데 사실 20평대 초반대가 집으로 치면 가정집에서는 이렇게 평수가 좀 작잖아요.
네. 네.
근데 중문까지 기존에 넣어봤더니 딱 들어올 때 되게 답답하고 막혀있는 느낌이 너무 싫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굳이 필요할까 싶어서 일단은 커튼을 달았고 뭐 필요하면 나중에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살면서는 필요하다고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소음은 크게 문제가 없나 봐요.
네. 저희 다행히 옆에도 좀 조용히 사시는 <laughs> 편인 것 같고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별로 안 들리더라고요.
네. 요 신발장은 요거 리폼 하신 건가요?
네, 좀 지저분한데 제가 붙였거든요.
요런 부분들이, 아, 그래도 이 정도 나오는 거는, 네.
그래가지고 멀리서 보면 괜찮은데
요거 여기는 왜 남겨두고 붙이셨어요?
<laughs> 잘 못해가지고 자신이 없더라고요.
아, 요거만 하셔도 힘드셨죠?
네.
이렇게 이제 셀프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좀 어설픈 부분이 나타나긴 하는데 그래도 안 한 거보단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훨씬.
80만 원 아꼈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안쪽에 좀 열어봐도 되나요?
네네네.
아, 맞아요. 요게 굉장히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
아, 맞.
한 켤레가 여기 위아래로 넣을 수가 있어서 요거는 바꾼 거죠?
네. 네. 아, 네, 바꿨어요.
도어락 바꾸신 것 같고 요건 그대로네요.
네.
이거는 근데 페인트가 칠해져 있거든요.
네. 그건 제가 칠해가지고 원래는 여기가 녹이 되게 많았어요.
네.
막 뚫려 있고.
아, 네. 흰색으로 바꾸신 거구나.
너무 보기가 싫어가지고.
그리고 현관은 매트를 깔았네요.
네네.
매트로 깔게 된 이유가 있나요?
원래 타일 시공을 하려고 했는데 30만 원 추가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하자.
타일을 직접 하시려고 하셨어요, 원래?
네, 원래 타일 직접 이제 살려고 다 봐두고 했는데
아, 엄두가 또 안 나시죠, 하여튼.
아, 네, 그래가지고 약간 현타가 오면서 보니까 매트를 또 깔더라고요, 요즘에.
네.
이거 그냥 털면 되고 그래서 매트로 그냥 했.
도배는 일단 실크는 들어갔네요. 몰딩은 혹시 어떻게 하셨어요?
몰딩 철거를 저희 아버님이랑 남편이 직접 다 하고 그 몰딩 사장님만 따로 좀 부탁을 해가지고
네네. 목공 불러가지고 천장 몰딩이랑 그 걸레받이도 바꾸신 거죠?
바닥, 네, 맞아요. 걸레받이. 네.
그리고 마루도 바꾸셨네요.
네, 이거 장판인데.
예. 아, 장판이에요?
네.
이거는 지금 제가 본 장판 중에 제일 장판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그래서 골랐어요.
그래서 당연히 마루인 줄 알았는데 장판이었구나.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방이 여기는 간단하게 매트리스만 있네요.
네. 네, 맞아요.
밑에 요것도 세트로 파는 건가요?
아, 아니요. 제 원래는 저희가 높은 침대 프레임을 썼었는데 엄청 아기 때 떨어진 적이 있어서 그때 바꿨어요.
네네. 아, 애기 때문에. 전 높은 거보다 낮은 게 훨씬 개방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좀 이 방에 좀 독특한 게 조명이 요거 하나만 있거든요. 네, 요렇게 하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가 눈이 되게 예민해가지고 밝은 조명을 켜놓으면은 피곤하고 금방 이렇게 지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저도 요런 조명 훨씬 좋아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탄성 코트는 하신 건가요?
아니요, 저거 안 했어요. 네, 발라져 있는.
그러니까요.
페인트를 한번 하신 것 같아요.
음,
이 전에 사시던 분이, 아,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이 집 혹시 매매인가요? 아니면은 매매예요?
네. 네.
여기서 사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얼마 안 됐어요. 3개월?
하, 진짜 얼마 안 됐구나.
얼마 안 됐죠? 네.
그럼 그 전에 하셨나 보다, 여기를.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깨끗해가지고 전 새로 한 줄 알았거든요.
음. 어.
이 도어도 하신 건가요?
저희 집하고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손 안 댔어요.
네.
자세히 보면 이렇게 막 다 생활의 흔적들이 있어요.
제가 네, 도어를 요거 다 바꾸려면 또 비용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아, 네.
그리고 지나가다 보면 우측에 문이 있는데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타일은 누가 고르신 거예요? 직접 고르신 건가요?
다, 네, 제가 직접 골랐어요.
이런 도기들도 다 직접 고르신 거예요?
네네네. 수전까지.
무광을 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반짝반짝거리는 게 싫더라고요.
네, 맞아요. 물때도 더 잘 보이고 유광이. 그리고 화장실은 뭐 깔끔한 것 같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 300각 바닥 타일에 이제 300, 600 벽 타일, 그리고 젠다이도 이거 만드신 거죠?
이거 하면서 해주셨어요.
위에는 대리석을 얹었는데 보통 이제 타일도 많이 하기는 하거든요. 다른 건 뭐 특별하게 뭐 소개해 주실 만한 게 있나요?
여기 좀 화장실 특이한 게, 이거 제가 여쭤보고 싶었던 거기도 해요.
예. 네네.
이 변기를 벽에서 이렇게 띄워가지고 되게 띄워놨더라고요. 이게 조금 다른 집하고 다른 것 같아서.
요거는 이제 여기 변기 관이 있는데 관 위치가 뒤에서 얼마 떨어져 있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 근데 요거는 또 편심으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변기를 이제 5cm까지도 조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뒤엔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데 조금 서둘러서 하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거실인데 좀 특별한 게 TV가 없네요.
아니지, 우리 신혼 때부터 TV가 저희가 있기는 있었어요.
네.
근데 이 선을 한 번도 꽂은 적이 없어요, 신혼 때.
잘 안 보.
TV를 틀어놓으면은 제가 좀 이렇게 못 들어요, 다른 소리를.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장을 넣으셨는데 이게 지금 가구가 이제 공방에서 만드는 뭐 자체 제작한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신소자라는 곳인데 여기가 이런 합판 가구를 전문으로 하는 공방이에요.
아, 합판과 만들어주는 곳이구나.
합판 가구 여러 군데 다 만져봤지만 되게 부드럽고 튼튼해서 이 가구로 다 통일을 시켰어요.
네. 예. 손을 많이 댔네요. 그래도 이게 손을 얼마만큼 샌딩을 하고 하냐에 따라서 퀄리티가 달라지는데, 요런 거 지금 하나가 한 어느 정도 하나요?
69만 원.
하나에 69만 원?
네.
아, 싸진 않구나.
네.
역시 손이 많이 가는구나.
<laughs> 아직 근데 이게 제가 비밀이어가지고.
아, 비밀이에요?
그렇게 비싼지 몰랐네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럼 남편분 모르고 있었어요, 금액을?
아니, 가구를 하나씩 하나씩 이게 막 들여오는 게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들이더라고요, 이거를.
예.
<laughs> 이게.
띄엄띄엄.
네, 그래서 뭐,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 하나에 이 가격일 줄은 몰랐죠.
죄송해요. 에어컨을 좀 주세요.
그러니까요, 얼마 안 하신 줄 알았구나.
합판을 그거
70만 원, 70, 140만 원. 예. 그래도 뭐 아내분이 만족하시니까.
아, 더워.
<laughs> 아, 그런 거를 또 공개를 잘 안 하시나 봐요.
못 사게 하니까.
네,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냥
그리고 제가 싼 거야 하고 제가 절대 안 말.
제가 그냥 물어보는 걸 좀 포기했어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요런 아기자기한 소품들은 직접 다 하신 거죠?
네, 이제 제가 구매를.
요거는 언제 보통 쓰나요?
이거는 밤에요. 밤에 그냥 요거만 켜놓고.
밤에 불 다 끄고 요거만 켜놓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식탁을 이쪽으로 빼셨어요. 그럼 요렇게 이쪽으로 빼려고 하신 이유가 있나요?
책장을 여기다 설치를 했더니 집에 딱 들어왔을 때 뭔가 되게 꽉 차 있는 느낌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옮겼고.
네네. 근데 이쪽보다 이쪽이 더 나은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아, 그래요? 다행이다.
옮길 때 많이 혼나가지고.
왜요 또?
제가 가구를 되게 자주 옮겨요.
아, 네.
출근하고 퇴근해 있으면은 가구 위치가 바뀌어 있는 거예요.
집이 바뀌어 있어.
침대 위치도 바뀌어 있고.
그게 이제 또 소소한 낙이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네, 본인 셀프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이제 본인 손으로 이제 조금씩 바꾸고 싶어 하시는 것 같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방인데, 주방이 굉장히 저는 제일 느낌이 좋거든요.
아, 네.
제가 우드톤으로 일단 하부장을 맞췄는데 이것도 다 제작인데 어디서 제작하셨어요, 이거는?
네. 이거는 브라운 테이블이라는 브랜드고요. 되게 작은 공방이에요, 거기도.
네.
이렇게 찾아가지고
브라운 테이블 금액이 한 어느 정도 들어갔어요?
225만 원 들었어요.
요거까지인가요?
네네. 대신에 이 싱크 볼이랑 이런 거 다 제가 개인으로 구매를 해서 갖다 놨죠.
싱크볼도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인셋 방식으로 시공하는 거구나.
맞아요.
이게 좀 불편하진 않았나요? 여기 물을 튀거나 할 때 상관없어요?
저는 그냥 튀겨도 바로바로 닦으니까 오히려 좋고, 그전에는 안에 들어있는 거여가지고 싱크볼하고 왜 이거 인조대리석 사이에 실리콘을 이렇게 바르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에 그렇게 곰팡이가 생기더라고요.
여기도 있을 텐데. 예, 이렇게 이런 데도.
그래서 그냥 밖으로 하니까 물을 자주 닦아서 그런지.
예. 아, 그럼 여기서 인조대리석도 이쪽에서 다 해주시는 건가요?
네.
금액이 많이 안 비싼 것 같네요.
괜찮죠.
예.
큰 데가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다른 데도 견적을 받아봤는데 400만 원을 부르더라고요.
네. 이거는 일반 합판이거든요. 자작 합판이라고 해도 요 정도 들어가는데 금액이 많이 차이 나진 않습니다.
아,
타일도 보시면 요것도 숭고해서 같이 하신 거죠, 화장실이랑.
네, 네, 화장실 할 때.
인덕션이랑 후드 교체하시고 도배하시고, 굉장히 깔끔하고 코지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 맞은편 요런 거 금액도 다 모르시겠구나.
얘기 안 하는 걸로 실수자 이제 페이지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어요.
<laughs> 예. <laughs>
모듈형이어가지고 다 따로따로 제가 산 거예요.
네, 하나씩. 예, 예.
네, 사서 이걸 조합할 수 있고 이 서랍도 따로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네네.
레일이 없어요.
좀 정리를 좀 그때그때 잘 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저 좀 못 봐요. 그 밖으로 막 나와 있는 거 잘 못 보고 베란다에 이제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에 웬만한 짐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도 이제 자주 가시겠네요, 그러면.
네.
서랍장도 하시고.
네.
여기도 원래 냉장고 자리가 딱 여기였을 것 같은데.
그래서 고민을 했던 게 냉장고를 아예 작은 걸로 바꿀까 하다가 그냥 밖으로 빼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커튼을 안 달고 좀 요런 소품을 써줬는데, 커튼을 안 다시고 요런 걸 쓰신 이유가 있나요?
네. 커튼은 달면 이제 밑으로 끝까지 내려오잖아요. 그게 좀 답답해 보이기도 하고 그때그때 또 이거 제가 바꾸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굉장히 좀 독특하긴 하거든요. 다음으로 지금 이쪽이 애기방인 것 같은데 안방을 애기방으로 넣으셨구나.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사실 애기한테 공간이 좀 더 많이 들어가죠.
네. 그것도 그렇고 저희가 이번에 선택권을 줬거든요, 이사할 때.
애기한테 5살인데 그거를
네네. 그 말 잘하고 이제 하니까 5살이면 다 하거든요. 웬만한 거는. 여기를 고르더라고요.
여기가 큰 방 하고 싶다고?
자기 제일 큰 방 하고 싶고 여기 화장실이 있어서 좋대요.
그런 얘기까지 해요? <laughs> 애기는 지금 어디 갔나요?
저 유치원 갔어요.
유치원 갔어요? 너무 귀여울 때네요. 말 한참 안 들을 때죠.
근데 예쁘기도 진짜 예쁘고 말도 진짜 안 듣고 그래요. 네.
식물이 곳에 있는 게 그래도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좀 주는 것 같고, 이런 톤들도 충분히 잘 어울리거든요.
네. 아, 네.
근데 뒤에가 좀 떠 있는데 띄워놓은 이유가 요 깊이가 달라서 이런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라인을 맞추느라. 네.
그리고 여기는 그대로네요.
네, 공사를 안 했어요.
그래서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그리고 이제 스위치를 다 바꾸셨는데 이게 르그랑 제품이죠.
네. 네, 맞아요.
요걸로 하시게 된 이유가 있나요?
예뻐서.
근데 요걸 또 싫어하시는 분도 싫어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요 디자인이 옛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좋았어요, 저는.
그쵸?
약간 예스러운,
그러니까 다음으로 이제 요 방 하나가 남았는데 보도록 할게요.
약간 지저분한데, 여기는. <laughs> 네, 제가 이제 사진 찍는 일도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는 일하는 곳인가 봐요? 아, 옷방 겸 이제 작업방.
네, 작업 공간.
그 컴퓨터가 두 대네요.
네, 이게 제 거고요.
같이.
이게 신랑 거. 신랑은 게임하는 데 쓰고, 저는 일하는 데 쓰고 있어요.
모니터 브랜드 확실히 차이가 <laughs> 네, 그렇죠.
네, 저는 일을 해야 되니까 사진을 제가 이제 보정할 때 이걸로 하고 있어요.
사진 찍는 일은 어떤 걸 하세요?
스냅 하고 있습니다.
아, 스냅이 뭐죠?
네. 사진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 찍고, 애기들 사진도 찍고, 네.
아, 그런 일도 하시구나.
일상 사진 찍고.
이거 이제 여기 그 입구에서 쭉 들어오다 보면 요 공간에 이제 거울도 있고 아기자기하게 좀 꾸며 놓으셨는데,
네. 이 가구를 원래 쓰던 제품이에요. 여기 왔는데 이제 마땅히 둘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놓다 보니까 여기다 놓게 됐고, 제가 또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어디 갔다 올 때마다 이렇게 앨범을 만드는데 여기서 앉아서 사진 보려고 이렇게 꾸며놨어요.
아, 보통 여기 자리는 이제 보여주고 싶은 것들을 좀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여주고 싶은 게 이제 이런 것들이지 않나라는 좀 생각도 좀 드는데, 그리고 저희가 지금 집들이를 하면 집들이 선물로 예, 룰렛을 돌리는데, 아, 보셨구나.
아, 네. 봤어요, 영상. 네, 봤어요.
저번 편에 네, 다이슨을 사시긴 했는데 다른 게 되더라도 이제 불편,
다이슨을 타셨더라고요. 아, 그쵸. 아, 그쵸, 그쵸. 어쩔 수 없죠.
네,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오늘 메인 이벤트로 이제 집들이 선물 룰렛을 돌려가지고 이제 당첨되는 거를 이제 저희가 주소로 보내드리거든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제일 갖고 싶은 게 있나요?
다이슨이 제일 갖고 싶습니다. 네.
다이슨. 자, 기회는 한 번입니다.
연습해?
좀 돌려서 감을 잡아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연습해? 아, 네네. 아, 요런 느낌이구나.
네.
아, 돌릴까요?
또 걸리는 거 아니겠지? <laughs> 다 돌려보시면 됩니다. 자, 돌리셨습니다.
오, 신났어. 오, 디퓨저. 오, 이것도 좋은데?
오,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거든요.
오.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마무리 인사로 셀프 인테리어를 하셨잖아요.
네. 네.
이게 올라가게 되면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실 텐데 도움 될 만한 내용?
네.
뭐 하지 말아도 괜찮고.
저는 얼마든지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많이 알아보고 많이 공부하는 만큼 원하는 결과가 나올 수 있으니까 많이 도전해보셔라.
네. 이렇게 집들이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드리고, 그전에는 이제 3,500만원 올수리를 하셨고, 여기는 이제 셀프 인테리어로 하셨는데 얼마가 들어갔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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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00만 원 정도 딱 들어갔어요.
1,100만원. 어때요? 그 전이 나은지 지금이 나은지.
전 여기가 만족도가 200%.
그래요?
네.
그렇죠.
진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집들이 이제 셀프 인테리어 한 곳으로 왔었는데, 다행히 이제 디퓨저가 당첨이 되셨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